제닉스 주주 여러분, 만 사천오백오십 원입니다. 이제는 진짜 갈 때까지 간 것 같습니다. 정말 한계인가요? 팔아야 되나요? 매도해야 되나요? 이러한 질문들 제가 정말 많이 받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딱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뭐냐면 우리 길게 보자는 겁니다. 제가 오늘은 뻔한 소리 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주주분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 꼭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건강 꼭 유의하시고요. 에이아이랑 로봇이 또 올라왔어요. 지금 일단 시장 흐름이 전체적으로 반도체랑 의료기기 다시 살아나고 있고 면역 항암제로 또 몰리고 있네요. 아, 요새 여러분 독감이 유행이죠. 날씨도 추워졌고 지금 여러모로 컨디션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아셨죠? 그리고 의료 에이아이, 리튬, 뭐 이차전지, 유전자 치료, 로봇. 네, 그렇게 막 강세는 아니지만 그래도 상승하는 장으로는 보여지고 있어요. 자, 로봇주 어떤 종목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로봇주 같은 경우에는 뭐 휴림 로봇도 있고 제닉스로보틱스 여기 있네요. 아, 근데 참 아쉬운 게 거래량이 없단 말이죠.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나오는 상승이란 약간 허무해요. 지금 일단은 육십일선 지지까지 간신히 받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땐 아, 제닉스 그래, 너 지금 바닥을 만들고 있구나. 어떻게 돼요? 저점 매수 기회를 만들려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 거는 하락이 꼭 나쁜 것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다. 이거는 저도 알고 여러분도 알고 우리 모두가 아는 사실이에요. 그죠? 그렇지만 힘든 건 뭐예요? 역시나 내 돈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너무너무너무 멘탈이 와르르 무너지는 겁니다. 와르르 맨션 그 자체예요. 하지만 여러분 긍정적인 건 그래도 지금 에이아이 수요가 폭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 섹터가 같이 살아나는 거거든요. 제가 말씀드렸죠. 에이아이 짝꿍 로봇이다. 어쨌거나 수요가 많이 들어오면은 로봇도 얼떨결에라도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희망을 우리가 저버릴 수는 없습니다. 알고는 있는데 그게 눈으로 막상 보여지질 않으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당황스럽고 슬픈 거예요. 억울하죠. 하지만 우리 좀 길게 봐야 됩니다. 길게. 지금 일단 이십일선이 제일 위에 있어요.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이평선 거의 다 꼬였습니다. 이평선 거의 다 꼬인 상태여서 여러분들이 좀 <laughs> 의아하셨을 거고 많이 기분이 안 좋으셨을 거예요. 수익이 어쨌거나 아니라 손실을 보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거 저라도 기분이 정말 저도 찍으면서 여러분들한테 다 좋은 얘기 해드리고 싶고 그렇죠 뭐. 자, 그래서 저는 제닉스로보틱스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않으실 거죠? 그 의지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제닉스 화이팅 한 번씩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끼리 의지를 다져야죠. 아, 이거 계속 원점으로 또 돌아오네요. 제가 영상 처음에 진짜 초반에 찍어드렸을 때 여기서 흔들리면 안 된다 이렇게 말했었는데 기억하는 분 계세요?
제닉스 우리 지금 주변 기업들에게 영향을 또 받고요. 자, 관심 종목 한번 볼까요? 로봇주들 거의 다 상승이 나왔죠. 지금 제닉스 거래량도 보시면은 밀리는 편이 아닌데 오늘 휴림로봇이 특히나 많이 나왔네요. 휴림로봇. 자, 로보로보 로보스타. 우리 지난 시간에 다 봤던 거죠? 일단은 로봇주에 대해서는 약간 요렇게 의미가 나오고 있다. 여러분 드디어 바뀌었습니다. 개인분들이 매도를 하고 외인분들이 매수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자, 이거 뭡니까? 열심히 이제 끌어모은 다음에 차익 실현을 하시는 건지, 이제 많이 가격을 내렸으니까 진입을 하는 건지. 지금 외인들이 그동안 그토록 매도를 했던 이유는 영국이죠. 헤지펀드 때문에 그래요. 헤지펀드. 그래서 코스피가 어때요? 조정 누가 주도했나 봤더니 순매도 일 위가 영국이더라. 그 다음에 일본이고. 에이아이 버블 논란이 아직 이어지고 있네요. 아, 에이아이 버블이 끝나야지 제닉스가 이제 올라갈 텐데. 그죠? 아유, 왜 뭐 버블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건지. 일단은 여러분들 제닉스, 제닉스 두고 보시고요. 만약에 이거에 있어서 혼자 대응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 제 번호거든요. 여기로 제닉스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제닉스로보틱스 실전 대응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무료입니다, 무료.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주도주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끝까지 봐주세요. 앞으로 시장을 이끌 주도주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주도주를 선정하는 기준 세 가지를 말씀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시장에 정말 좋은 종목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놓치고 가는 정보들이 꼭 있어요. 많은 종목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중에서 어떤 종목이 괜찮은지 선별해내는 눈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면 여러분들 좋은 수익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꼭 끝까지 집중 부탁드려요. 가장 먼저 중요한 건 수급이 있는지에 대해서 꼭 살펴봐야 됩니다. 아무리 좋은 재료를 가지고 있고 정말 좋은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거래량이 없고 찾는 사람들이 없으면 결론적으로 시장에서 눈에 띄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먼저 우리가 봐야 될 건 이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지 거래량이 확인이 되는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두 번째는 이 기업이 튼실한 기업인가입니다. 기업이 전망이 괜찮다고 하더라도 정말 이 기업의 재무제표라든지 이 회사에 둘러가는 재정적인 상황이 괜찮은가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시장이 일시적이라도 안 좋을 상황이 오더라도 그거를 좀 딛고 일어설 힘이 있는가, 기초 체력이라고 하죠. 이 기업의 펀더멘탈, 즉 체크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괜찮은지 한번 봐야 되는데요. 이게 사실 일시적으로라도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좀 원동력, 힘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모멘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기업의 체력이라든지 기초 체력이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매출과 영업이익을 체크해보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이 세 가지는 전체적인 틀만 잡아본 거고요.
이 안에는 정말 다양한 것들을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어떤 소식이 있는지, 그리고 과거에는 또 어떤 흐름을 가지고 왔었는지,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공부하면서 자료들을 모아놓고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하나하나씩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놓으셔서 주식을 투자하시다 보면 분명 여러분들의 스타일에 맞는 정말 인생 종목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사실 이거 다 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요? 이 영상을 찾아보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이걸 대신해서 알려드릴 거거든요. 앞으로 시장을 이끌 주도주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요. 공일공 구칠사사 삼사구일 제 연락처입니다. 여기로 문자 주도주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영 원인데 무료예요. 제가 주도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저는 이렇게 매일같이 차트를 보고 매매 동향을 분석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주도주까지 여러분들께 내년까지 우리가 상승을 이끌 수 있는 주도주에 대해서 제가 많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저만 알면 되지 않느냐, 왜 좋은 걸 알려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는 물론 투자는 돈을 벌기 위해서도 있지만 좋은 건 나눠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좋은 거 여러분들 저 혼자만 알기 아깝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공일공 구칠사사 삼사구일로 제 번호예요. 주도주라고 세 글자 전송해 주시면 되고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절대 돈을 받지 않을 거고요. 만약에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그런 곳이 있다면 여러분들 차단하시면 됩니다. 저는 절대 여러분들께 금전적인 요구, 돈 요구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제 영상 보시는 분들, 그리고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는 똑똑하신 분들이 많아서 저는 안심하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에 보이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요, 주도주에 해당이 되는데요. 저한테 주도주라고 보내주시는 분들한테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